하고 계시죠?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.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. 김태균 해설위원 안녕하십니까?
승패는 결국 어느 팀이 기본기에 충실하느냐 그 부분에 달려 있습니다. 어떤 팀이 더
푸른피의 에이스 배영수입니다.
한국 시리즈 MVP에 빛나는 배영수 선수가 등장합니다. 이 선수가 마운드에서 위력이 대단했었죠.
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입니다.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.
오늘 배트에 잘 맞는 날인가 본데요, 이 선수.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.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.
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삼진, 삼진, 삼진입니다.
야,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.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.
쳤습니다. 잘 맞은 공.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아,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. 볼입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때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!
아, 이 투수 이번 공은 좀 아쉬워요. 이렇게 승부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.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 빠졌습니다. 볼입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심판 정확하네요. 삼진아웃.
저 공을 그냥 저렇게 보내면 안 되죠. 안타까워요.
안우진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평균 150km의 빠른 볼을 가진 안우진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. 헛스윙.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저 공을 그냥
KBO 통산 최다 홈런의 이승엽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.
라이언킹 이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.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, 또 감독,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그럼 이것으로 모든 중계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